말의 가벼움이 아닌 마음과 행동의 무거움으로 내가 너를 사랑할 것이다. 나는 사람을 만날 때 굳이 나에 대해 이런 사람이다 하고 미리 말하지 않는데 그건 더 이상 말이라는 것을 믿지 않아서 그런 걸지도 모르겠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수많은 인간관계를 지나오며 중요한 건 말보다는 시간 속에서 보여지는 행동이며 내게 느껴지는 진심의 온도라는 걸, 그게 진짜라는 걸 배웠으니까. 그래서 나는 너에게 나를 스포일러 없이 느낄 수 있게 해주고 싶다. 너와 함께하는 모든 시간 안에서 나는 이런 사람이니 저런 사람이니 하는 그 힘없는 말이 아닌 내 행동과 마음이라는 진짜 나를. 너에게 나는 어떤 사람일까? 나는 너에게 어떤 사람이 되어갈까? 그걸 가득 기대하며 한 권의 책을 읽는 것처럼 정성을 다해 너에게 읽히며 또 너를 읽으며 그렇게 서로의 다음 페이지를 알아가며 그러니까 나는 무엇보다 깊은 사람이고 싶다. 가벼운 말보다는 내 존재의 향기가 너에게 닿았으면 좋겠다. 애써 변명하고 나에 대해 잔뜩 설명을 늘어놓기보다 그저 나로서 다가갔는데 나로서 다 맺어지는 인연이 좋은 인연이라고 믿으니까. 각자의 계절엔 각자의 예쁨이 있고 나에겐 나만의 예쁨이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토록 아름다운 우리 존재인 거니까. 그리고 너와 내가 마주하며 함께 만들어갈 우리의 계절은 부디 거짓과 가벼움 투성이인 말과 마음이 아니라 서로를 진정으로 아끼고 사랑하는 그 진짜 사랑의 찬란한 빛이길 바란다. 김지훈 작가 책 너라는 계절 중에서.